네, 부천 지역 쓰레기 소각장 광역화 논란을 짚어보는 마지막 순서입니다. 오래도 참았다, 광역 소각장을 반대하는 부천 오정 지역 주민들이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인데요.
오랜 기간 많은 피해를 입었다는 주민들이 광역 소각장은 절대 안 된다는 이유, 어떤 것들을 말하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. 이정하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부천의 소각장이 삼정동에서 현재 대장동 위치로 옮겨온 건 지난 이천 년. 생활 폐기물 소각시설은 하루 삼백 톤 규모로 설계됐습니다. 주민들은 소각장이 들어선 이후 생활 여건이 점차 악화됐다고 호소합니다.
편서풍 지역이란 말이죠. 북풍이나 편서풍 지역. 그럼 그 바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 주로 대장동 지역과 오정동 지역으로 날아가요. 지금 여기서 상식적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때우고 있을 때 어떠한 물질이 나올지는 그거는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. 주변 환경이 너무 안 좋아요.
오정동과 대장동 일대 주민이 아닌 또 다른 부천 시민의 눈에도 이웃들의 고통은 심각해 보였습니다.
교통 혼잡, 또 애들이 불안한 거 이런 것들을 많이 호소하는 거를 우리는 멀리지만 봤어요. 저 큰 들판에 나는 대장동 소각장 주변에 나는 농산물은 안 먹기 운동을 또 했어요.
이후 과거 삼정동 소각장은 전시 공간을 갖춘 지역문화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. 부천 오정동 주민들도 이 같은 수순을 꿈꿨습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경기 안산 등과 함께 추진했던 광역 소각장이 주민 반발로 한 차례 무산됐고 그 사이 이십 년을 훌쩍 넘긴 대장동 소각장이 제삼의 장소로 이전하는 과거 삼정동 사례를 내심 기대한 겁니다. 하지만 지난해 말 부천의 인천과 서울 강서구가 함께 사용하는 광역 소각장을 증축하겠다는 뜻밖의 소식이 주민들에게 전해졌습니다.
굴뚝 높이가 높아지고 톤에 삼백 톤에서 구백 톤으로 늘어나는 그 대용량, 현대 시세에 가면 안 되는.
이 계획을 반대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. 교통 혼잡과 환경 문제를 가장 크게 우려합니다. 부천 자원순환센터와 왕복 사 차선 도로는 보이는 것처럼 출퇴근 시간을 중심으로 대형 트럭을 비롯한 차량 통행량이 많은 수준입니다. 만일 광역화를 위한 대규모 공사가 본격 시작되면 일대 교통체증을 비롯해 비산먼지 발생이 급증할 것이라는 게 주민들의 말입니다. 이 피해는 곧 고스란히 지역의 몫이 될 거라는 겁니다.
오정동이 어디야? 부천 어디야? 이렇게 해서 알겠습니까? 이제는 두각되는 게 뭔지 아세요? 아, 쓰레기 소각장 있는 동네, 동네의 이미지 실추, 동네 사람들의 어떤 그 건강 문제, 그게 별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거든요.
또 피해 보상 지원금을 받고 있는 주민은 현재 자원순환센터 삼백 미터 안에 거주하는 단 두 가구에 불과합니다. 일대 백오십 가구, 오백여 명 오정동 주민은 법적 근거가 없어 언감생심입니다.
인센티브라는 그 자체를 항상 얘기해 왔어요. 동네 주민들한테 그만큼 인센티브 한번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 두 가구 있어요. 삼백 미터의 안에 들어간 그분들한테 뭐.
정치권도 이번에는 지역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
오정 지역 주민들이 소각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워낙 오랫동안 고통을 받아온 지역이기 때문에 기피시설로 인해서 상당히 고통을 받은 사람들이라 피해의식이 좀 많거든요. 우리 동네 쓰레기를 태우는 것도 지금 그동안 감당하기 어려웠는데 다른 동네까지 태운다는 것에 대해서는 일단 인정하기가 어렵고.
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지역 내 합의가 곧 관건인 가운데 주민들은 광역 소각장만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.